2012년 추수감사절인 오늘 우리가 한번 가봐야 될 밭이 있습니다. 보아스의 추수밭입니다. 추수물이 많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밭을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유는, 관심을 갖고 살펴봐야 될 이유는 성경이 이 밭을 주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쓰신 밭입니다. 밭이라고 다 쓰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그 밭의 곡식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농부를 보시고 그 밭을 귀하게 보십니다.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이방 나라에 온 이 룻이 이삭을 줍기 위해서 찾아온 밭이 보아스의 밭입니다. 보아스와 룻은 이 밭에서 만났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밭을 축복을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3절에 보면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자기 시아버지 친족 보아스에 속한 밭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우연히 이르렀다는 얘기는 순리대로, 정하신 대로 이끌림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잘 살아가는 사람 삶은 순리대로 사는 삶입니다. 그 많은 밭 중에 그 밭입니다. 여러분이 이 길벗의 밭으로 누가 어떻게 이끄셨습니까? 이 밭에서 보아스는 룻을 만나고 보아스는 룻에게 맹세를 합니다. 내가 당신의 기업을 물을 자의 역할을 하겠다. 이 고엘 제도에 자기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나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의무만 감당하고, 그래서 상대의 권리를 되찾아주는 이 고엘이 내가 대해주겠다라고 맹세를 합니다. 고엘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바로 룻은 이 밭에서 고엘, 자기를 구원할 자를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는 구약의 다윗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 기초로 쓰이는 밭이 바로 이 보아스의 밭입니다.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 밭이 아주 귀한 밭입니다. 저는 오늘 이 2012년 추수감사절에 정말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밭이 이 보아스의 밭이 되고, 여러분의 수고하고 헌신한 밭 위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름답게 세워지고, 또 우리 여수길벗교회가 이 보아스와 밭과 같은 이 기능을 잘했으면 좋겠다. 그런 심정으로 오늘 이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럼 왜 그 밭을 쓰셨는가? 왜 그 밭을 쓰셨는가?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사람을 살리는 밭이었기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밭이었습니다. 추수의 목적이 뭡니까? 나만을 위한 추수가 아니라 이삭 줍는 여인이 이삭을 주워서 먹고 힘을 얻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추수밭의 목적입니다. 이것이 밭이고 살리는 밭입니다. 결국 좋은 밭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얻은 것으로, 밭에서 얻은 것으로 살리게 하라고 우리에게 허락한 날이 추수절입니다. 구체적으로 왜 그 밭인가? 왜 보아스의 밭이어야 하는가? 밭도 많은데 왜 그 밭인가? 우리는 오늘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의 밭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보게 될 것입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를 또 한번 헤아려 보게 될 것이고, 우리 교회를 보게 될 것이고, 이 은혜가 어떻게 흘러가게 되는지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보게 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첫 번째, 품어서 살리는 밭이었습니다. 룻을 이 밭에서만큼은 가족으로 대해줬습니다. 모압 여인이요. 인생의 흉년을 만난 여인입니다. 그의 시어머니 나오미는 일찍이 남편과 함께 베들레헴에서 잘 살다가 흉년이 들었을 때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떠날 때 흉년의 때에도 그의 가정은 넉넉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도 약속의 땅을 저버리고 모압 땅으로 갔습니다. 흉년의 때에 넉넉했지만 그들은 이삭을 흘려보내야 되는, 이삭을 뽑아서 누군가에게 흘려보내야 하는 이 기능을 감당하지를 않았습니다. 이 율법에서 흉년의 때 좀 넉넉한 사람은 반드시 고아와 과부와 객을 먹여 살려야 될 책임이 율법에 있습니다. 그게 하기 싫어서 떠난 거예요. 허락하신 것에 대한 감사가 없었다는 것이죠. 나만을 위한 밭을 일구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밭이었습니다. 쓰지 않는 그 밭. 독일의 한 마을에 흉년이 심하게 드는데 먹을 것이 없을 정도로 큰 흉년이 들어왔는데 이 마을에 비교적 넉넉한 살림을 사는 노부부가 아이들만큼은 굶주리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아침마다 마을 입구에 가서 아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누구든지 와서 빵을 하나씩만 가져가렴. 하니까 아이들이 아침마다 그 마을 입구에 가서 그 크고 작은 빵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일일쪽이냐 하니까 가져가는데 아이들이 큰 것을 빨리 가져가려고 막 싸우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하면서 돌아갈 때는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돌아가는 것이. 그런데 그 중에 한 소년이 다른 친구들이 다 가져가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그 조그마한 빵을 늘 챙기면서 그러면서 아주 공손하게 그 노부부에게 정말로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하고 갔다네. 그 소년이 너무너무 기특해.
어느 날 그 소년이 그 빵을 잡았는데 그 작은 빵 속에 금화와 메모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금덩어리와 메모지, 금화, 조그마한 금화. 감사할 줄 아는 너에게 작은 선물이란다 하면서 그 노부부가 축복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아스의 밭은 살아있는 밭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과 지금 영적인 작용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언어입니다. 아주 깊이 있는 영적인 언어입니다. 그래서 감사가 없다는 것은 지금 그분과 나와의 교제가 단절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아스의 밭에 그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영적인 작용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시고 일하고 있는 밭이라는 얘기예요. 감사의 밭이 그 밭만이 품어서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흉년의 때에 나오미가 며느리 룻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어떻게 보아스라는 남자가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을 가족처럼 품어버리게 됐는지 인생의 대역전이 일어나잖아요. 그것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인생의 대흉년을 만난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는 버리지 않았습니다. 귀하게 여겼습니다. 남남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족으로 끝까지 귀하게 여겼습니다. 가족처럼 대했습니다. 그런데 그 룻은 보아스에게 한 가족처럼 귀하게 여김을 받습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신 하나님의 이 원리가요, 추수절에 아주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지난 절기 이후에 우리가 살아온 모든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저울 위에 달아봅니다. 그래서 행한 대로 그 모든 것 가운데 갚아주십니다. 이게 추수절의 큰 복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여인은 영적으로 흉년을 만난 여인이에요. 모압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심판받은 여인, 모압 족속의 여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아스는 그의 밭에서만큼은 그녀를 한 가족처럼 품어주었습니다. 13절에 보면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15절에 보면 강요나 그에게 어떤 억압을 하지 않습니다. 살리려고 되어 있습니다. 정죄하고 심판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든지 안아주고 감싸줘서 먹여서 힘을 얻게 하여서 그 밭, 이 보아스의 밭에서 추수의 기쁨을 함께 느낄 수 있도록 정죄하지 않았다. 심판하지 않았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추수의 밭입니다. 이것이 쓰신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여수길벗교회 한 분 한 분 성도님들을 여러분은 어떻게 한 가족으로 보십니까?
왜 이 교회를 보냈을까요? 이 길벗의 밭에 왜 한 분 한 분을 보내주셨을까요? 한 분 한 분 품어서 살리라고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품에 품어서 살리시는 분입니다. 교회는 누구든지 품어서 살려야 될 사명이 있는 밭입니다. 밭. 그래서 교회는 쉼과 안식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어떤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모세를 품어서 살리는 이드로의 집처럼 이 룻을 품어 살리는 곳이 바로 보아스의 밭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밭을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왜 보아스의 밭이었는가? 긍휼과 자비가 살아있는 밭이었어요. 이 밭에는 율법의 정신이 살아있는 밭이었다. 정신. 율법의 근본 정신은 심판이 아닙니다. 율법은 살리는 데 목적이 있고 율법은 바로 긍휼과 자비와 위로가 율법의 근본 정신입니다. 이 밭에 들어온 사람에 대해서 그 보아스와 그 일꾼들이 취하는 자세를 보십시오. 사람 대하는 것이 신앙의 성숙도를 알 수 있습니다. 밉고 싫습니까? 아직도 당당 멀었습니다. 신앙의 성숙은 인격의 성숙입니다. 인격의 성숙은 사람에 대한 이해의 성숙입니다. 사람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이해하냐. 어떤 경쟁과 어떤 다른 대상으로 이해하면 신앙이 아직도 미안하지만 고린도전서 교회에 머물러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넘어가지도 못했습니다. 12절 오늘 13절을 한번 보십시오. 12절 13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 날개 아래 보호로 받으러 온 너에게 온전한 상 주고 하녀 중에 하녀 같은 나에게도 위로하시고 이 마음을 기쁘게 하십니까? 사람을 존중히 여겼다. 당신은 사사시대요. 물질이 사람보다 귀한 시대요. 형식은 있으나 내용은 없는, 정신이 다 빠져버린 시대. 오늘 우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시대 같지요. 오늘 15절에 보면 책망하지 말라. 16절에 보면 꾸짖지 말라. 율법은 책망하고 꾸짖으라고 준 것이 아닙니다. 이 율법 시대를 살고 있는 보아스지만, 복음의 시대가 아닌 구약의 율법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 정신이 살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율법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위로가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 위의 것을 허락해서 어떻게든지 저 사람을 회복시키고 싶고 힘주고 싶고 용기 주고 싶고 살리고 싶고 소망 주고 싶고, 이것이 지금 그 밭 안에 있는 정신이다. 이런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밭은, 우리의 마음의 밭은, 보아스의 밭은 사사시대의 죽은 시대잖아요. 사사시대. 죽은 밭과 같은 그 시대에 살아 숨쉬는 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왜 그 밭이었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정말로 나누어주는 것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게 했어요. 나누는 것이 있었어요. 내 마음을 위로하고 기쁘게 하십니까? 흉년의 때에 이 밭에서 기쁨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받았습니다. 위에서 공급되는 것으로 쉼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밭은 정말로 쉼이 있는 땅이요, 옥토요, 좋은 땅입니다. 땅이 추하고 땅이 병들면 가식과 형식으로 밭이 물들어가면 그 가운데는 위로와 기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억압하고 통제하고 정죄하고 심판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가정의 밭이, 우리의 교회의 밭이 건강한가? 그건 누구에게 알아볼 필요도 없어요. 그 공동체 안에 있는 구성원들이 위로를 받고 또 기쁨을 얻고 평안이 있으면 그 밭은 지금 살아 숨쉬는 밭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살리는 밭입니다. 밭이 지 아무리 크면 뭐고 사람이 지 아무리 많이 모으면 뭔 소용이 있습니까? 추수물이 그냥 가만히 집에 쌓여있으면 뭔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추수절에 우리의 가정과 교회 밭을 보실 때, 교회 밭을 보실 때 정말 우리의 그 농부를 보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보심으로 하나님도 좀 흐뭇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것이 나누어지는 밭이었다. 그가 하나님께 받은 것, 오늘 14절에 보면 받은 것이 하나님께 얻은 것입니다. 뭐 물질도 나누어야 되죠. 내게 주신 그 은혜를 헤아려서 각자의 처지, 형편에 맞게 자원함으로 드려서 성도를 섬기는 일에 나누어야 됩니다. 보아스의 밭은 그러고도 부족하지 않았고 충분히 받아갈 수 있도록 공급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수길벗교회 교회 일꾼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밭을 인색한 밭으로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난 정말 그거 정말 싫어요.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밭은 풍성한 밭입니다.
오늘 15절 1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아멘. 곡식단을 치우기 전에는 사실은 이삭은 못 줍게 되어 있습니다. 곡식단을 다 걷어간 이후에 빠진 것을 줍게 되어 있는데 오늘 이 보아스는 단을 치우기도 전에 그 밭에 와서 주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이삭까지 뽑아서 이렇게 흘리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방법 은밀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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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아셨습니다. 거저 받는 것 거저 나누어주는. 오늘 17절에 보니까 그 이삭을 주운 것이 한 에바쯤 되었다. 한 에바는 15kg. 요거 지금 한 20kg 될 거 아닙니까? 너무네. 20kg 넘지요. 이게 15kg면 상당히 주워서 많은 거예요. 이삭 주워본 사람입니다. 저는 시골에서 이삭 많이 주워봤습니다. 보리 타작하고 보리 다 베고 나면 보리를 벨 때 항상 이삭이 빠집니다. 그러면 항상 어머니가 비료포대 가지고 이삭 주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 밭을 다 주고 나면 비료포대 몇 개가 나옵니다. 몇 개가 나옵니다. 그게 얼마나 귀찮아하고 하기 싫은 일인 줄 아십니까? 네? 그것으로 그 15kg라는 그것으로 그 시어머니와 함께 먹어 살았습니다. 도대체 나의 밭은 돌밭인가? 나의 밭은 진짜 메마른 가시밭인가? 길가밭인가? 남을 콕콕 찌르는 밭인가? 나만을 가꾸고 나만을 치장하고 나만을 위해서 정말 투자하고 나만을 위해서 밭을 일구는 그런 몹쓸 농사꾼인가? 아니면 정말 가꾸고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가지고 또 누군가를 향하여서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농사를 지는 선한 착한 농부인가? 동정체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섬겨야 될 책임이 있는 분들은, 이런 위치에 있는 분들은 가슴에 새겨야 될 교훈입니다. 보아스의 밭은 하나님의 것이 나누어지는 밭이다. 복음의 신앙으로 이걸 신약시대로 연결하면 우리가 정말로 나눠야 될 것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이에요. 이것도 그지만 하늘에 속한 신령한 것이에요. 바울이 로마서 1장 18절에 내가 너희들이 갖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하늘에 속한 복음에 속한 신령한 것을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서 견고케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모든 성신성의 하나님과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있기를 원한다고 그랬습니다. 계시록 마지막 끝절이 뭔 절입니까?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믿는 자들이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끝납니다.
보아스의 밭에는 물질만 있는 밭이 아닙니다. 사람을 살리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령한 것이 흐르는 복의 밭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돼요. 눈에 보이는 그런 것은요, 사람을 살리지 못합니다. 교회는 복음이 있어야 되고 복음의 신령한 것이 움직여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뭔가가 작용을 해야 돼요. 이 밭이 장차 세워야 될, 사사시대에 세워야 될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의 모델이고 오늘 우리가 꿈꿔야 될 신앙의 모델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충분히 받아서 부족함이 없는 밭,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받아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고하게 서 있는 밭. 이 밭에 와서 이삭을 줍는 자가 이제는 이삭을 흘리는 자로 변화되고 쓰임받는 축복의 밭, 자라가고 성장하는 밭. 하나님의 밭인 교회는 그러기 때문에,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날마다 이 밭이 말씀과 성령으로 기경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묵은 땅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갈아엎어서 좋은 땅이 돼야 되고, 그래서 생수가 강같이 흘러넘쳐야 돼요. 이사야 55장 2절에 오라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했어요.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좋은 것을 먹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 영혼이 살리라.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은혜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밭에는 흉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늘 추수의 기쁨이 가득한 밭이 하나님의 밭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밭이에요. 이삭을 줍는 이들도 하나님의 밭에 와서 눈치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공급받아서 힘을 얻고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고 소망을 회복하고 두 손에는 한 에바를 들고 가게 하는 이 축복의 날이 추수감사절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절기는 복이 틀립니다. 질적인 복이 틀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먼 길을 떠나서 수장절에 여호와의 시온산에 올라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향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것 없는 것 있어야 될 줄 알고 우리 오늘 이 시간 갈망합시다. 채운 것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은혜로 평강을 누리고 다음 감사절까지 우리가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이 열리는 오늘 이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이 가을날, 아까 우리 제가 찬양대 찬양을 드리는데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나를 정말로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이야, 정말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 가시는 이 보아스의 맛이 이 가을 향기처럼 우리에게 풍기지 않습니까? 이야, 아름답다.
그래서 우리 보아스의 밭은 모든 성도들의 밭이어야 돼요. 정말 우리가 갈망하고 일구어야 될 소중한 밭입니다. 은혜를 헤아려 우리 모두 깊이 감사를 드리십시다. 하나님의 밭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힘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우리도 지금까지 기쁨의 이삭을 줍게 되었으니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다시 새롭게 새롭게 우리 각자가, 교회도 교회지만은 우리 각자가 우리의 밭을 이제 새롭게 기경해야 됩니다. 더 이상 게으르지고 나태하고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생명의 씨앗을 심어야 됩니다. 저는 촌놈이라 잘합니다. 농사는 게으른 사람은 절대 못 짓습니다. 텃밭 하나도 일구지 못합니다. 정말로 땅이 있어도 넘 주고 농사지라 하지 자기는 손 하나 까딱 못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얼마나 성실히 열심히 일해야 되는지 몰라요. 부지런하고 성실하십시다. 최선을 다해서 땀을 흘려서 좋은 밭을 갖고 가야 됩니다. 지금 사람들은, 오늘 이 시대 사람들은 지금 이삭 주울 밭을 찾고 다닙니다. 어디에서 위로를 얻고 어디에서 이 기쁨을 해볼 거냐. 여러분, 지금은요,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갈수록 줄어드는 시대입니다. 뭔 부동산 투기나 해가지고는 우리나라에서는 부자는 앞으로 될 수는 있을는지 몰라도 월급하고 자영업 해가지고 부자 되기는 어려운 나라입니다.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그냥 교육시키고 먹기 살기도 힘든 구조입니다. 계속 그렇게 갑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투기를 하십시오. 이 나라에서는 그렇게 지금 갑니다. 앞으로도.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밭을 찾아 헤매고 있어요. 어디에 가야만 이삭을 흘려주는 지금 밭이 있을까 말이에요. 신명기 24장 19절이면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 한 몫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라. 복을 주시리라. 오늘 얼마나 그냥 싹싹 긁어 모아버린지 도대체 이삭 하나 찾을 데가 없어요. 얼마나 우리 믿는 사람들도 그냥 싹싹 모아 걷어 들어가 버리는지. 이삭이 아니라 단을 쌓아갈 수 있도록 흘려보내는 그런 밭은 날이 갈수록 폭이 넓고 아무리 이 시대에도 기름지고 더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저 교회 주차장에 지금 밭이 없어졌잖아요. 밭이 없으니까 얼마나 허전한지. 그러니까 저 사택 저 뒤에다가 그 텃밭 조그만 있는 걸 지극정성으로 하고 또 위에 덮하고 여러분이 알지 못한 학생문화회관 옆에 덕석 한 두 마지기 되는 거 파놨습니다. 저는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성질이라. 아주 요새처럼 다 해놔서 아무도 모릅니다.
장로님 어디로 좀 보내십시오. 우리 사모님 하는 말이, 우리 밭은 이 부추가 왜 이렇게 좋고 힘이 부추가 있다. 힘이 있어요. 그냥 배다만 먹기만 하는 그녀가 어떻게 그 속으로 알겠어요? 매일 이 그 가뭄 때 물 주고 거름 주고 쓰다듬어 주고, 심지어 이건 뭐 저 혼자만 하는 얘기지만 심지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혼자 가서 궁시렁거리거든요. 반갑다, 잘 크라잉, 이쁘다잉, 이렇게 이야기도 해줘. 칭찬해. 식물도요, 사랑받으면요 다 이렇게 토질토질해 더 쑥쑥 자라. 그 과학이 증명이 됐잖아요. 밭이 건강하면 부추가 됐든 콩이 됐든 뭐 땅콩이 됐든, 땅콩 권사님 안 그래요. 예. 땅콩이 됐든 뭐든지 저절로 잘 되는 거예요. 먼저 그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했어요. 네 영혼이 먼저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다해 주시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보아스의 이 복을 이 추수절에 받기를 소원합니다. 이삭을 줍는 이들이 이 길벗의 밭에 와서 축복을 받아서 이제 이 줍는 것을 끝내고 이삭을 흘리는 이 삶에 그 밭의 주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또 그런 분들이 지금까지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 밭에 와서 이삭을 줍다가 보아스를 만나고 고엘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마음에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참 만족하고, 이제는 이삭을 줍는 자가 아니라 단을 뽑아서 마음껏 마음껏 흘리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런 밭을 가꾸기 위해서 이 길벗의 밭에 농부를 지금 세우는 일입니다. 농부를. 임직자들은 교육을 제가 잘 시켰습니다. 이제는 가장 윗자리가 아니라 제일 밑에 자로 내려가는 시간. 길벗의 머슴이 되는 날이 임직의 날이다. 머슴의 영성으로 살다. 여러분이 날짜를 보십시오. 11월 11일 주일날 11시. 일이 몇 개입니까? 3개? 지금 바보. 6개, 6개. 일이 6개. 어제 프랭카드를 걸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일이 6개예요. 그래서 제가 설교 전에 육행시를 한번 지어봤습니다. 여러분이 일을 6번 한번 해보십시오. 시작. 임직자들은 크게 해요. 일 시작. 한 분이신 아버지의 마음으로.
하나, 독생자 아들의 믿음으로, 한 성령의 감동으로 한결같이 한마음 한뜻되어 한 분만을 갈망하고 주를 섬기리. 봉수가 한 분만을 갈망하며 주의 전을 섬기리. 보아스와 같은 그 농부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책임과 의무는 다할 뿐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 농부. 어떻게든 품어서 살리려고 하고 마음으로, 그분의 마음으로, 얻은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귀하게 위로와 기쁨의 이삭을 주어가도록 내가 먼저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충분히 나누어지는 자로 쓰여질 때 저절로 저절로 우리 성도들의 밭은 보아스의 밭이 되고, 또 교회가 보아스의 숨쉬는 밭의 역할을 하게 되고, 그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주 안에서 하나됨으로 인해서 이 추수의 기쁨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역사가 우리 모든 삶 속에 또 이 세상까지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